활동량이 많지 않더라도 금세 지칠 수 있는 날씨입니다. 전국에 폭염경보가 발효 중이고 연일 푹푹 끓는 듯한 극심한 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전주시 완산구의 기온이 삼십육 점 오 도 기록하면서 사람 체온만큼이나 올라 있고요. 경남 밀양이 삼십오 점 이 도, 서울은 삼십삼 점 팔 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밤사이에도 뜨거운 열기가 고스란히 남아서 곳곳에서 열대야가 나타나겠고요. 당분간은 밤낮 없는 더위가 계속되겠습니다. 내일도 서울의 한낮 기온이 삼십오 도가 예보돼 있고요. 주말 지나서 다음 주까지도 폭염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동시에 온열 질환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무리한 외출은 피하는 게 좋겠고요. 수분 섭취도 자주 해주셔야겠습니다. 위성 영상 보시면 현재는 주로 남부지방으로만 구름이 많이 끼어 있는데요. 이 대기가 불안정한 탓에 갑작스런 소나기가 쏟아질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오후부터 저녁 사이 중부와 전, 전북 지역에 오에서 육십 밀리미터의 소낙성 비가 지나겠고요. 내일은 충청 이남에 소나기 예보가 나와 있습니다. 내일 지역별로 자세한 기온 보겠습니다. 낮 동안 중부지방 기온 서울 삼십오 도, 청주 삼십육 도까지 오르면서 낮더위가 계속되겠고요. 남부의 한낮 기온을 보시면 내일 대구가 삼십육 도, 안동 삼십오 도, 창원 삼십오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이번 한 주 내내 폭염과 열대야가 기승을 부릴 전망입니다. 날씨 전해드렸습니다.